안녕하세요, 호수큐브입니다. 네, 이번에는 왕초보공식 사 단계 강좌 바로 하겠습니다. 네, 사 단계는 한, 이렇게 하얀색 다 맞추고 여기 이거 이 두 줄 다 맞추는 겁니다. 여기 두 줄, 여기 이렇게 여기 다 핑크색, 여긴 다 초록색, 여긴 다 어, 주황색, 이런 식으로. 이게 좀 일, 이, 삼, 사 단계 주성은 이게 제일, 아, 이게 그렇게 어려운 편 아니죠. 공식만 조금 길 뿐이니까. 근데 규칙이 있어서 외우기 쉬울 거예요. 네, 일단은 하얀색을 찾아야 돼요. 이번엔 하얀색. 하얀색 모서리. 하얀색 모서리 많죠? 하나, 둘, 셋, 네 개. 네 개 있죠. <clears throat> 일단 하나를 일단 찝습니다. 그 다음 여기 하얀색이 있고 여기 있을 때가 있어요. 어디 있지? 그런 상황이 예, 지금 없네요. 일단은 여기 있는 상황에서는 여기 있을 때는 오른쪽에 있는 색깔이 이렇게 되면 안 돼요. 이 파란색이죠. 이거 하얀색이 있는 옆에 있는 색깔이 하얀색이죠. 아니, 파란색이죠. 파란색이 있으면 여기 이렇게, 이렇게 같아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이 두 개가. 근데 다르잖아요. 이렇게 맞춰줍니다. 똑같죠? 똑같으면 이 공식을 씁니다. 오른쪽으로, 오른쪽에 있는 공식이요. 오른쪽, 위로, 왼쪽, 아래로. 어, 잠깐만요. 어, 하나, 둘, 위로, 왼쪽, 아래로. 이, 이거, 이겁니다. 공식은. 네, 이번에 또 오른쪽으로 들어가네요. 그럼 또 오른쪽, 오른쪽, 위로, 왼쪽, 아래로. 하나, 둘, 위로, 왼쪽, 아래로. 이겁니다. 음, 아, 그 다음에 이럴 때가 있습니다. 위에 노란색이 있는 면에 하얀색이 들어가 있을 때가 있어요. <clears throat> 그러면 어우, 이렇게 초점이 안 잡히죠. 그러면 이게 이렇게 X자가 만 되게 해줍니다. 하얀색이 있으면 여기 두 색깔로 X자가 되게 해줘요. 이렇게 하면 X자 안 됐죠? X자 안 됐고, X자 안 됐고, X자 됐죠? X자 됐으면 여기서 이렇게 보고 있다면 오른쪽 공식, 이렇게 보고 있다면 왼쪽 공식을 쓰면 됩니다. 저는 왼쪽이 더 편해요. 왼쪽은 이때 이참에 가르쳐 드릴게요. 왼쪽 그냥 좌우 대칭만 바뀌는 거예요. 위로 왼쪽 아래로 하나 둘, 위로 왼쪽 아래로. 그럼 여기로 들어갈 겁니다. 다시 한번 하나, 위로 왼쪽 아래로 하나 둘, 위로 왼쪽 아래로. 여기 이렇게 나타났죠. 이게 여기 이렇게 맞, 왼쪽도 똑같이 하, 여기 하얀색이 있으면 여기 두 개 맞으면 됩니다. 이렇게 왼쪽 위로 왼쪽 아래로 하나 둘, 위로 왼쪽 이렇게 하나 더 찾았죠.
이렇게 하면 사 단계 끝입니다. 두 줄, 한 면 밑에 다 맞춰졌을 거예요, 아마. 네, 이렇게 하고요. 이렇게 색깔 다 맞춘 겁니다. 어, 이제 사 단계 끝났습니다. 이게 사 단계예요, 그냥. 공식은 규칙이 있어서 외우기 쉬울 거고요. 네, 여기서 사 단계도 마치고 또 오 단계에서 뵙시다.